안녕하십니까. 지금 보시는 모델은 AMG GT 사십삼 에디션이고요. 이십이 년식이고 외장 컬러는 이게 와인색이거든요. 버건디 같이 이제 이십삼 년식 바뀌면서 범퍼 이렇게 디자인도 바뀌었고, 에디션 모델이라 이렇게 휠 디자인도 틀리고요. 식스피 브레이크가 들어갔고, 실내 시트도 이렇게 다 화이트 블랙 투톤도 들어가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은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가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. 앞뒤로 다 들어가다 보니까 아, 굉장히 개방감도 좋고요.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 같은 경우 있는 차도 있고 없는 차도 있었는데 옵션으로 에디션 모델이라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소프트 클로징은 안 들어가 있는데 아무튼 이거 당장 한 대 있으니까 연락주세요.